와, 완전 주택가예요. 주택가 안에 이렇게 있어. 연산군 묘. 저 제일 위에가 연산군하고 부인 신씨 묘고요. 의정궁주 조씨 묘가 있고요. 밑에 휘순공주묘, 그 다음에 구문경묘. 제실은 저 따로 있어요. 오, 써있네. <laughs> 뭐라 써있나 볼까요? 읽어볼까요? 연산군은 성종과 폐비 윤씨의 아들로 태어나서 천사백구십사 년 왕위에 올랐대요. 붓글씨를 잘 쓰고 시를 잘 지어서, 와, 근데 두 번의 사화로 조정이 어려워지자 반정으로 폐위되고 천오백육 년, 그러니까 천사백구십사 년도 올랐으니까 십이 년 정도 했죠. 근데 중종이 이제 왕위가 이복 동생이에요. 근데 중종도 엄마 아빠가 왕이야. <laughs> 아, 엄마 아빠가 왕하고 왕비야. 연산군으로 강등되고 강화도 유배되었다가 서른한 살에 죽었어. 서른한 살. 그래서 부인이 일로 좀 옮겨달라 그래서 중종이 천오백십삼 년에 왕자 예에 따라서 묘를 옮기고 여기다 해줬대. 야, 근데 애매해, 애매해. 여기 보면 태종의 후궁인 의정궁주, 궁주 조씨 묘가 그 사이에 있어. <laughs> 딸 휘순공주하고. 어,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돼 있네. 해설. 어, 옹기종기 모였어. 이렇게. 굉장히 클, 클 줄 알았는데 왕자 예를 하다 보니까 어, 일 번, 그러니까 저 왼쪽이 연산군 묘고요. 오른쪽이 부인 신씨 묘예요. 그 다음에 의정공주 조씨의 묘가 중간에 낑겨 있고요. 연산군 사위하고 딸 묘가 이렇게 있어요. 저 가까이 더 가볼게요. 와, <laughs> 병풍석을 들렸네. 밑에 무덤 밑에 여기 이제 의정궁주, <laughs> 궁주. 이야, 공주 뭐 이런 거 아니고 궁주예요. 궁주는 뭐냐면은 어, 빈이 안 되고 후궁도 안 되고 어, 그런 사람이야. <laughs> 어, 왕의 총애를 받아가지고 뭐 상궁에서 이렇게 딱 해고, 그게 수건마마 뭐 이런 그런 쪽이 아니고요. 간택을 정식으로 받아가지고 되는 거야. 근데 왕후라든지 어, 그런데 못 올랐어. 이야, 가까이 봐. <laughs> 조선 여기 왕릉 중에서 왕릉이죠. 여기도 왕이 됐었던 거니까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네. 여기 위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와, 여기 요렇게, 이야, <laughs> 신동아 단지 삼 단지 어, 백십이 동에서는 바로 보이네요. 이야, 아, 여기 의정공주 얘기를 마저 하면은 여기 이분은 좀 <laughs> 황당한 건데, 어, 태종 이방원 있잖아요. 세종대왕이 왕위에 오르고 난 다음에 태종 이방원이 이제 오늘 내일 한단 말이야. 그때 됐는데 세종대왕이, 아, 아버지 좀 그래도 새로 부인 좀 받아가지고 들여가지고 하시면은 그래도 좀, 어, 좀 더 사시지 않겠어요? 젊은 기운을 받아서. <laughs> 그런 식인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 이분을 받아들이는 거야. 간택해요, 정식으로. 정식으로 간택해가지고 했는데 태종 이방원이, 야, 야, 나이 먹어 이제 뭘 해. 이제 그만해. 이제 안 할 거야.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던 과정 중에서 어, 아직 그 궁에 입궁을 못 했는데, 어, 태종 이방원이 그냥 죽어. <laughs> 그러는 바람에 입궁도 못하고 평생 그냥, 어, 뭐죠? 왕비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첫날, 아, 그 청상과부라고 하나? 어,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지. 그, 그게 이제 궁주인 거야, 궁주. 그분 이제 여기가 거기고요. 여기, 우와. 근데 네모나게 조선, 조선 초기에는 원래 고려시대 봉분들을 저런 식으로 많이 세웠거든요. 네모나게. 그 밑에다가 이제 어, 병풍석을 저런 식으로 둘러가지고 했는데 여기도 그렇게 지었네. 여기 보면 막 무슨 쭉 빠져나왔어. 어, 저기 연산군의 묘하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기 또 연산군의 그 사위 <laughs> 딸 있는 사이에 어디 낑겨 있네. 이야, 야, 희한하네, 희한해. 그리고 일로 쭉 올라가면은 산책로처럼 되어져 있어가지고요. 오, 도심 근린공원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연산군 관련해서는 워낙에 이야기가 많이 있으니까 더 안 이야기를 하고요. 어, 한 가지만 <laughs> 이야기를 하면은 왕위에 딱 오르잖아. 이게 성종이잖아, 아빠가. 성종인데 폐비 윤씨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고 빡 돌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폭주하고 그렇게 되는 건데, 초반에는 뭐 그래도 남 글, 글도 잘 쓰고 시도 잘 쓰고 막 그랬대잖아요. 그랬는데 성격 보이는 게 뭐냐면은 연산군 엄마가 폐비 윤씨인데 성종한테 이제, 어, 팽 당하는 이유가 어, 성종이 다른 여자들 좋아했으니까 <laughs> 후궁들 막 데리고 막 여기저기 막 해니까 열받았어, 열받았어. 그래가지고 성종이 어, 여보 미안해 하고 왔을 거잖아. 근데 얼굴을, 어, 발 손톱으로 긁어버렸대.
<laughs> 그러니까 감히 어떻게 왕의 얼굴을 뭐 용안을 뭐 이렇게 되면서 그렇게 된 거야. 보통 아닌 거지. 그러니까 실수여서, 실수였을 수도 있고 성질이 원래 그랬을 수도 있고 그건 뭐 정확진 않아요. 실록 같은 데는 그렇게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져 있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뭐 다른 이야기들 나온 거 보면은 성질이 좀 뭐 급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 어, 밑에 뭐 좀, 어, 음흉하다 그럴까? 좀 은큼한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것 같아. 왜냐하면 또 이 연산이, 연산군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은 성종이 사슴을 키웠어요. 사슴을. 사슴을 좋아해가지고 후원에다가 사슴을 키웠는데 아빠 돌아가시고 난 뒤에 지가 왕 됐잖아. 야, 저기 사슴 보러 가자. 간, 간다고요. 가가지고 야, 활하고 갖고 와봐. <laughs> 뭐, 왜 활을 갖고 오라고 그러지? <laughs> 활을 팍 쏴서 사슴을 죽여버렸어. 이야, 아버지가 총애하던 사슴을 왕위가 대, 왕위에 오르자마자 첫 번째 한 거야. 아우, 대단하죠? 그 이후에 뭐 흥청망청 같은 거 그런 역사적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친구야. 아, 왕노릇이, 왕노릇이라기보다 왕위에 올라가지고 지 혼자 갈 때까지 가본 사람이지. 아, 대단해, 대단해. 어, 여기 뒤에 그 중종이 반정 일으켜가지고 덕분에, 어, 왕위에 올랐는데 연산은 내쫓고, 근데 중종은 뭐 그래 뭐 장금이랑 같이 맨날, 어, 맛있구나 했으니까 그렇네요. <laughs> 어, 여기가 방학동에 있는, 어, 연산군의 묘입니다. 여기에 중간에 궁주님이 계셔. <laughs> 공주님 아니고요, 궁주님이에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 위에 정의공주의 묘가 저 위에 있고요. 요 바로 길 건너니까 같이 두 군데 둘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밌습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